부자의 자금 운영법 2편 핵심 원칙 10가지 중 6에서 10가지. 6. 레버리지를 전략적 사용한다. 이자 비용보다 수익이 높은 투자에 한해 신중히 활용한다. 7. 보험 및 자산의 가치가 변함에 따라 발생하는 위험을 없애려는 시도를 통해 리스크를 관리한다. 큰 사고, 소송, 시장 충격에 대비하여 항상 리스크 관리를 한다. 8. 전문가 네트워크를 활용한다. 투자, 세무, 법률, 가족 거버넌스 전문가와 정기 점검을 한다. 9. 패밀리 거버넌스를 통해 세대 계획을 한다. 가치, 규칙, 교육으로 자산 흐름을 설계한다. 10. 꾸준한 학습과 점검을 한다. 시장 변화, 세법 변경에 맞춰 계획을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한다. 수익형 부동산 매매 전문. 울산 남구 미르공인중개사 사무소 010-2063-2237.